됐나요, 누님?
네.
예, 가시죠, 그러면.
가요? 고고.
자, 러브님, 처음에는 요 앞마당에서는 아시겠지만은 그 미니탱크 조심하셔야 돼요.
네.
그리고 방패 너무 믿지 마요. 금방 뽀개지니까.
네.
들어가요. 살려줘. 성공.
그 노란, 노란 미니탱크 이거.
들어갈게요.
어 고생하셨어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네.
나 왜 죽었지?
미니탱크.
빨간 미.
아우, 저 누웠어요. 음. 이런 텐장.
이제 노란 거.
어, 세 개 왔는데, 처음에.
미니탱크 다 잘랐나?
네. 음 음.
예.
오케이.
어 총알 어어어
예, 좀 늦었어요. 이제 일어나서.
네. 네. 어. 다시 와요?
네.
네.
러브님, 그 앞에 돼지는 등, 등하고 그 탄띠 끊으시면서 싸우시면 돼요.
네. 음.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탄 끝이구나.
음.
네 그냥 갈라 가려고요.
네, 가셔요, 가. 갑시다. 바로 여셔, 그냥.
네.
자, 물러나지 않고 앞으로 나가서 싸울게요, 돼지한테도. 아, 러브님 더 들이대, 더. 메멘토 팍팍 먹으면서. 어, 좋아요, 좋아.
네.
음. 러브님, 달려요, 달려, 앞으로.
음 음.
달려. 예, 들이대요.
아 자꾸.
괜찮아, 괜찮아. 잘하고 있어.
러브님 화이팅!
네.
괜찮아, 괜찮아. 잘하고 있어. 힐을 하나씩 따내면서 메멘토 먹으면서 버티면 돼요.
아우 레몬 어딨지? <laughs>
<laughs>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가까이는 처음이야.
음. 오케이, 오케이.
예.
어떻게, 할만해요?
네.
잠깐 스킬 하나 바꿀게요. 잠깐만.
네.
뭔가 되게 공방에서 하면 민폐일 것 같아.
예. 음. 아, 안 그래. 어.
쟤는 어디야?
하나 뒤에 있어요.
와, 씨, 방금.
더 과감하게, 더 과감하게, 뒤까지, 더 안으로.
<laughs>
예, 좋아요, 좋아요. 바로 옆, 옆까지 가서 녹여버려, 그냥. 아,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나옵니다.
네.
어?
앞으로 안 들어가지네 이거?
아니, 안 들어가, 아직 안 끝났으니까 문이 안 열리죠.
오케이. 자, 문 엽니다.
와.
바로 갈게요.
네.
네. 오른쪽에 있어라. 오른쪽에 두 마리 다 있어라. 그러네요.
아이고, 콩님.
응?
머리가 좀 아프셨을 거예요. 죄송해요.
어. 아니, 뭐, 일부러 그러시는 건데, 뭘 또 죄송하고 뭐 그래요. 다 아는데, 뭐.
아, 진짜 가리지 마요.
왜 안 말씀도 안 하셔, 누님, 또.
네? 왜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아, 방패가.
어디서 했니?
안 맞았나? 러브님, 앞으로 가셔서 그 문 앞에 대기.
네.
예, 애들 나올 거예요, 거기서 이제.
안 죽었어요.
화염방사기 써도 괜찮아요, 거기서.
네.
오케이, 오케이. 다음. 러브님, 문 열고 바로 왼쪽으로.
네.
뚱땡이 앞에서 대기. 뚱땡이 나온 탄띠부터 끊으시고 가방 끊어주시면 돼요.
네.
네. 과감하게 싸우셔, 괜찮으니까.
음.
깼어요?
예, 좋아요. 음, 오케이. 다음으로 가요.
총알이 어디서 나오지?
어떠셔, 러브님? 할만해요?
네. 예. 이렇게 하니까.
어, 그러니까 그 전설에서 들이대는 게 재밌다니까, 이게.
네.
음.
되긴 되네요. <laughs>
음, 그럼요. 네.
님 먼저 들어가 주세요.
예. 어, 과감하게 문 앞으로 가요, 러브님.
어, 나이스 총알.
네.
예, 좋아요.
와.
음, 괜찮아요, 괜찮아요. 과감하게.
돼지가 두 마리입니다.
시작했어요?
돼지가 두 마리요?
네. 저 저번에도 두 마리였어요. 저 때문에 그런 거.
<laughs>
아이고, 나 누웠다. 아, 근데 뭐, 어, 뭐 문제는 없지.
어, 깼어요, 깼어요. 예.
어. 저 스킬 하나만 바꿀게요.
네.
살려드리죠.
음. 러브님, 나 칭찬 좀 해줘.
네.
어.
아 네.
알잖아요. 나 칭찬에 굶주려, 굶주려 있는 거. 어.
네.
방금 염소 소리 났는데.
음.
<laughs> 갑시다, 갑시다.
네.
예, 됐어요. 문 여시고. 러브님 전진하시고.
네.
포마로 쏘면 걔부터 잘라요.
네.
네. 오케이, 나이스.
좀 좀 살짝만 뒤로 당겨 주시면 안 돼요?
저요?
아니, 아니요. 저 총알. 돼지 나오면. 아니, 그 아니요, 아니요.
예?
가요.
이쪽으로 또 앞쪽으로?
아니야, 됐어요. 못 깼어요. 가야 돼요.
예, 과감하게.
과감하게 애들이 안 보여.
음, 전진하셔.
예.
냥꾼들.
어, 언니는 과감한데 양꾼들이 아니라 한 명밖에 없어요.
양꾼이 아니라서 도망가야 돼.
<laughs>
양꾼이 아니라 도망가야 돼. 애들이 안 보여.
네.
됐어, 됐어. 들이대.
와 와 와. 안 돼, 안 돼.
스콜피오도 종종 쓰면서.
네. 오.
됐다.
아, 좋아요, 좋아요.
아 됐다. 와. 그냥 여기서 계속
음. 예, 갑니다.
네.
아이고, 이런.
아이고 제가 막았죠?
아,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괜찮아, 일어나니까.
오씨, 내 방패.
이 문에 걸쳐 쏘셔야 돼요. 그 자리가 그, 그 우각이 아니라 대놓고 쏘시는 거예요. 네. 아이고.
일어나자?
아, 그럼?
<laughs>
오케이.
완전 너무.
됐다.
오케이. 좋아요.
저
음.
그다음이
그 다음은 이제 그 삼 층으로, 일단 이 층에 딱 올라가자마자 그 오른쪽에 보면은 난간이 있는데 거기에 빨간 몹이 하나 있습니다.
아. 네.
그거부터 잘라서 메멘토 하나 먹고요.
네.
그 다음에 삼 층으로 올라오시고, 어, 그 다음에 그 반대편에 돼지 나오는데 입구 있잖아요.
네. 음 네네네.
그쪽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돼지 나오면 맞다이 하시면 돼요.
네.
네. 문 열게요. 가시죠. 러브님 이 층으로 딱 올라오자마자 계단 다 올라오자마자 오른쪽으로 보면 난간 하나 있고 빨간 몹이 하나 있을 거예요.
예.
있어요? 네.
러브님 뒤, 뒤. 엄폐하셔, 엄폐하셔. 누우셨네? 어.
아 완전 누웠네.
어, 그 지금 그게 없어서 그래.
아 하이브가 없어.
하이브가 없어.
네네.
어 씨.
러브님을 살릴 수 있는 수단이 지금 마땅히 없어.
네.
어이구.
네. 안 살리 예 먼저 이거 하셔 진행하셔야 될 것 같아요, 위험해서.
음. 예.
올라왔어요. 옆에, 옆에, 옆에.
뭐에 맞은 거야?
어이구.
어우.
오.
돼지가 나오면서 쳤어, 걔 누님을.
예.
누님 보여요? 쟤네들?
네.
음.
두 개 나와요?
네.
한 마리 더. 어디지? 올라와요.
뭐가?
근데 위로 왔어요?
올라왔다 얘네.
누님, 뱅뱅 올라왔는데?
네? 그러네. 잘라드릴게요.
이거 이거 누르면 살아날 거야 아마.
오케이.
안 살리죠.
아, 그런가요?
네.
음.
내려가면서 살아나.
러브님, 일부러 안 살리는 거예요.
네.
저 앞에서 태어나시라고.
아 네. <laughs>
혹시나 마음에 그, 예.
어 아니에요.
음.
<laughs> 어 진짜 살아나네요.
안 살아났는데?
어 살아나는 것 같은데요?
응?
어 왔네, 왔네.
어 네.
근데 왜 아직도 오십 분이나 남았지?
오셨어? 잠깐만. 안 살아나신 거 아니야, 지금?
아 아니요, 아니요. 지금 살아 지금, 지금.
아 아 아 로딩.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그 로딩 느리잖아요. 음.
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러브님.
네.
예. 여기서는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데,
아유, 피가 하나밖에 없네.
네. 여기서는 앞으로 못 가지 않을까요?
음. 나 갈 수 있어요. <laughs> 근데 좀 위험하긴 위험해, 근데, 솔직히.
<laughs> 음 쿵님도 많이 눕잖아요, 여기서.
어. 아, 예, 아셨구나. 어. <laughs>
<laughs>
선생님 그 오른 오른쪽 먼저 보고 있어.
근데, 그, 음, 왼쪽, 우리 러브님 왼쪽으로 가셔가지고, 잘 엄폐하세요, 잘.
한쪽만 보고 예. 네.
어.
네.
그러다가 제가, 그 왼쪽에 나왔습니다 하면 그 문 앞에 그, 제가 묶어놓을 거거든요.
네.
걔네들 차근차근 잘라주시면 돼요.
네.
예, 갑니다.
네.
문 열게요. 조심들 하시고. 음.
아유 선생님 좋아요. 뭐 양쪽에서 쏴 날? 어 뭐야?
아 여기 얘가 있구나.
가운데 막는 사람이 없어. 왼쪽이요?
네.
미니 탱크.
벌써 나왔네?
네.
네. 근데 미니 탱크가 있어.
미니탱크가 거기 숨어 있구나.
네. <laughs> 일어나요.
괜찮아, 일어나시니까.
오른쪽 나와요?
러브님, 일어나시자마자 미니탱크부터 조심하셔야 돼.
네. 네.
네, 묶고 싶은데 지금 제가 이엠피 걸렸어요.
나이스. 와. 장판 깔릴 뻔했
아, 러브님 나이스.
탱크 끊었어요?
오른쪽으로 전진, 러브님.
끝.
묶어놨어요. 노란, 노란 놈.
네. 노란 놈.
어. 오케이, 됐어요. 어.
인가?
아니에요?
사실상 여기 와서 두 마리 정도 잠깐 만졌다. <laughs>
근데 거기 미니 탱크 때문에 어쩔 수 없었어.
음.
어.
어 그럼 빨리 잘라 주셨네 다들.
이게 그, 예, 그놈들이 그 위치가 랜덤이다 보니까 이렇게 의외적, 의외성이 있다고 해야 되나?
맞아요.
그런 게 있어서 그래요. 어.
음 먼저 들어가
가요, 가, 가.
아 선생님 거기 막아주세요.
네, 과감하게 들이대셔.
좀 빠지세요.
누님, 뒤쪽에 조심하세요, 이제.
네, 알아요. 그만 가요.
네.
아 이제 나온다.
나온다.
뭐 이거 제가 처리할게요. 저기 돼지, 돼지.
러브님, 돼지한테 붙어요.
네, 이건 내가 처리할게요.
네.
머리 깼어요? 보냈고. 아이고.
아, 이런 젠장 누웠어. 너무 가까이 있었나 보다.
네. 어 저 좀만 더, 좀만 더.
러브님, 탄띠, 탄띠를 끊어, 탄띠를.
어 대가리 깼 대가리 깼어요.
됐어요.
아, 나이스, 나이스.
처리했어요.
좋아요, 좋아요.
또 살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다시.
음.
마지막에도 될까요? 냥꾼으로?
되죠? 왜 안 돼? 다 돼요, 낭꾼은.
<laughs>
어.
잠깐만요.
최고의 세트 아이템.
아이고 나온다.
네.
음.
잠깐만요.
네네.
사냥꾼이에요, 사냥꾼. 사냥꾼 최고야. 그 다음이 협상가. 어. 아니, 근데 그 둘이 비슷해요. 협상가랑 사냥꾼이랑. 어. <laughs>
음.
가실까요?
네.
네.
피해 주시고.
어. 애들 나와요? 아 이러면
저기 빨간 놈 하나 있어, 뒤쪽에.
네.
나오나, 애들? 이제?
네.
네. 들어올 거예요. 둘. 러브님이 가운데 처리해 주셔야 돼요, 가운데. 아니요. 거기 계셔요. 어 거기 계 어 거기 계셔요.
아 여기
한 번 더 나와요?
오케이. 또 나옵니다.
내려와요.
네, 정면.
내려와요. 어.
등에 빨간 거 때려주세요. 등에.
네.
약간 너무 붙으셨는데? 어.
정밀기
떨어질까요?
살짝 떨어져요. 살짝. 어. 너무 붙으셨어.
정밀기 어디지? 아이고.
그렇죠. 그 정도 거리. 아, 너무 붙었어.
네.
네. 아, 좋아요.
깨졌어요.
깨졌어요?
네.
아, 대가리 이제.
안 보여요. 댄스님.
음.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아 비콘.
<laughs>
비콘 나왔어요?
아 드고본테. 출혈장 십 퍼센트 꽉 나왔거든요. 이거 혹시 가져가실 분?
음. 가져가실 분 없으시면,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그럼.
예, 저한테 버려주십시오. 예. 예, 제가 가져갈게요.
좋은 데 쓰십시오.
음, 감사합니다. 음. 어때요? 양꾼 전설.
네. 재밌어요.
그니까요.
재밌는데요?
재밌죠.
<laughs>
그 전설에서 들이대는 게 이렇게 재밌는 거예요, 원래. 아유.
근데 딜은 별로 안 나오는구나.
아, 진짜?
네.
네. 결과창.
어 너무 차이 나는데 풀님이랑?
어. 아니, 근데 왜 그러냐면, 데드풀님이 숙련돼, 그러니까 데드풀님하고 댄스님은 숙련이 좀 전설 라인도 많이 하셔가지고 숙련이 돼가지고 그러신 거고, 어.
삼분의 일 인데? 응. 와.
아니 그 그쵸. 아 <unintelligible>
처음 하셔서 그 정도면 잘하신 거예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음.
원래 그 스 사냥꾼이 그 메인 딜러라기보다는 앞에서 되게 어그로 끌어 주고
<laughs>
네. 어.
아.
어 딜 어 예. 약간 서브.
러브님, 러브님.